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인스타그램 같은 SNS에서 비교와 허영 문화 때문에 그 여자분들이 안 좋은 영향을 많이 받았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견을 보내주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현재 삶은 시궁창 같아도 행복한 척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봤어요. 남편에게 얻어 맞으면서도 사랑받아서 행복한 척 사진 올리시는 분들, 집도 차도 없으면서 명품 대여해서 선물 받은 척 자랑하는 사진 올리는 분들, 진짜 답 없는 분들 너무 많습니다. 영업하시는 분이라면 성공팔이 폰지 사기꾼이 그렇다면 이해라도 하는데 이거를 평범한 사람들끼리 무리해서 하니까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인스타 자체가 마케팅의 장이에요. 왜 이런 걸 만들었을까 생각해보면 답이 나옵니다. 자랑질을 하고 싶은 것은 이해가 가는데 그게 왜 불특정 다수인지는 아직도 이해할 수가 없어. 보는 것이야 원래 인간에게 관음증이라는 심리가 모두 조금씩은 있으니 그렇다고 생각하면 이해 못할 것도 아니지만 드러내는 사람의 심리는 실질적으로 만나는 주변의 자랑을 한다면 자신의 영향력을 주변에 미치게 한다는 의미라도 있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할 수 없는 문화 중에 하나. 불특정 다수로부터의 긍정으로 자존감이라도 받나? 이것도 이해가 안 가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남자분들은 이해가 잘 안 가실 수도 있는데 그 여자분들은 관관심을 폭넓게 받는 그 자체로서 굉장히 이제 기분이 좋고 또 자존감이 올라가는 것 같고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본인의 소비 생활이나 문화생활, 또 외모 관리, 사랑받는 여자다 이런 거를 좀 드러내고 싶어하는 경향이 크죠. 인스타의 행복은 여자들이 꿈꾸는 행복한 생활을 반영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맞습니다. 실제로는 행복하지 않아도 행복한 척하는 분도 있을 것임. 쇼인도 부부처럼. 문제는 그거를 본 다른 여자들이 자기도 똑같이 남자가 해주기를 바라는 게 문제. 그런 식으로 계속 에스컬레이트 되면서 결국 결혼 못하게 된다. 그럴 수도 있죠. 무의식 중에. 알고리즘 때문에 저런 것만 점점 더 노출해주기 때문에 온 세상 사람들이 그러고 사는 것 같은 착각을 가속화시키는 것도 문제죠. 한방 언니님은 인스타 하는 여자 중에서 명품을 찍어서 올리는 여자들 전부 다 거르라고 하는 말이 있던데 이것만 해도 한국 여자들 3분의 2는 다 걸러야 한다. 근데 또 댓글에 요즘 결정사에서 여자들에게 인스타 명품 사진 호캉스 다 지우라고 조언한대요. 이게 중매술사 방송에도 나왔잖아요. 성공한 CEO 남자가 나와서 방송 직전에 그 맞선 여자분들 4명의 SNS, 인스타그램을 기습적으로 체크를 하고 어떻게 보면 검사를 한 거죠. 그래서 대화의 시간대에 그거를 하나하나 보면서 해명하기를 약간 요구하는 듯한 그런 분위기가 돼서 좀 싸해졌잖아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뭐 행사장에 간 사진, 명품 사진, 해외여행 간 사진, 뭐 오마카세 사진 이런 거 위주로 올리다 보니까 남자가 봤을 때는 아, 이 여자가 허영이 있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런 의심이 강력하게 든다는 거죠. 뭐 어쨌든 요즘에 결정사에서도 여자들한테 지우고 오라는 얘기를 할 정도면 이게 정말 남자분들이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인스타 하는 여자에 대해 선입견이 생기는 이유는 결국 지나친 포장 때문이라 봅니다. 담백하게 솔직하게 하면 아무 문제가 없을 텐데. 근데 이거 하나는 확실합니다. 사람 사는 거 진짜 다 똑같습니다. 저렇게 포장해봐야 바뀌는 건 없는데 어리석은 행동이라 생각되네요. 남자들이 인스타에 집착하는 여자를 거르라고 하는 본질적인 이유입니다. 어리석은 여자는 걸러내는 게 맞는 거잖아요. 뭐 인스타를 활용하는 모든 사람들이 잘못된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허세 위주로 지나친 자의식 과잉으로 사용하는 분들이 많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사용한다면 솔직히 뭐 그 사람의 성향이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겠죠. 골빈 여자들의 허세 올려치기 수단으로 사용하니까 문제지. 외국의 경우도 남의 집 앞에, 남의 슈퍼카 앞에서 지꺼인 마냥 사진 찍어서 사기의 수단으로 사용한다. 인스타에 화려하다고 해서 실제 인생이 화려한 거 아닌데 사람들이 거칠애를 중요하게 생각하니 화려한 거에만 집착하네. 그리고 백날 인스타로 자랑해도 알 사람은 다 안다. 단순히 인스타를 해서 거르라는 게 아니라 인스타로 헛짓거리 자랑을 하거나 자격지심, 피해의식, 질투, 허영심을 기르기 때문입니다. 항상 자신을 잘 나가는 친구와 비교해서 그렇게 못하면 불행하다고 생각합니다. 스스로 불행에 빠지는 겁니다. 그리고 또 저렇게 SNS에 올리고 이혼하는 부부들 보면 SNS는 믿는 게 아니다. 그리고 SNS에 뭐 선물 받은 거 올리는 것이 선물 준 사람에게 고마움을 표시하는 것이다. 헛소리, 자랑하려고 올리는 거다. 여자들도 돈 좀 들여서 이벤트 좀 해보소. 본인들도 주는 행복감을 올려보소. 내 남편 선물로 포르쉐 사줬다. 이런 거 올려보소. 좀 뭔가 남들이 하는 거면 따라해야 하고 관계 형성을 위해서 SNS를 해야 되는 게 우리나라 사람입니다. 세이클럽부터 그랬죠. 세이클럽, 미니홈피 없으면 친구가 없는 걸로 인식을 해버렸습니다. 그 뒤로 트위터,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이런 것들이 생기면서 부작용이 더 심해졌죠. 저렇게 허세가 심해서 나중에 진짜 힘들어지면 어쩌려고 저러는지. 이런 SNS에 지나치게 몰두하는 것도 집착이 될 수 있고 또 중독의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게임 중독, 도박 중독, 알코올 중독 이런 것뿐만 아니라 요즘 시대에 SNS 중독이 더 심할 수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뭐 온라인상에서 자기가 되고 싶은 이미지를 꾸며내는 게 어렵지가 않거든요. 예를 들면 뭐 쇼핑한 그런 사진도 뭐 심할 경우에는 명품 쇼핑백만 구매를 따로 해서 그러니까 그거를 백화점 앞에서 뭐 인증샷을 찍고 마치 쇼핑을 몇 천만 원치를 한 것처럼 뭐 그런 식으로 연출을 한다던가, 지금 인플루언서들도 어느 정도는 조금씩 이런 허세를 섞어가지고 그러니까 피드를 구성하고 그러니까 올리고 그러니까 팬 관리를 하는 그러니까 그런 문화가 있거든요. 가품을 적절하게 섞어가지고 그러니까 사진으로만 올리니까 사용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내 남친이 이렇게 잘해준다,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남편이 나를 아껴준다, 뭐 이런 내용도 그러니까 본인이 그렇게 쓰면 끝이잖아요. 그거를 다른 사람들이 진짜 뭐 그 집에 찾아가서 검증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뭐 얼굴이나 뭐 몸매, 뭐 피부톤 이런 것까지 보정 어플로 싹 다 보정을 해서 또 올릴 수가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현실에서 나의 모습을 바꾸기는 되게 힘든데 약간만 트릭을 활용하면 SNS 안에서는 나도 잘 나가는 사람처럼 연출을 할 수 있고 훨씬 더 예쁜 그런 이제 모습으로 어필을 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오는 어떤 정신적인 충족감, 만족감, 그게 이제 남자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크다. 또 한 가지는 SNS를 통해서는 내가 내 주변에 없는 평소에 만나볼 수 없었던 그런 더 높은 계층이나 소비 생활을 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의 일상을 쉽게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현실에서는 마주칠 일이 없는 사람들인데도 하도 이 피드에서 계속 보다 보니까 마치 이제 나에 가까운 사람처럼 느껴지고 그 사람이 하는 거, 그 사람이 먹는 거, 그 사람이 사는 거 이런 것들이 점점 눈에 익숙해지면서 아, 나도 이런 거를 하고 싶다, 이런 욕구가 생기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고 봐요. 아까 이제 앞에 말씀드린 프로포즈 문화도 일부의 아주 그 럭셔리한 문화가 전체적으로 점점 퍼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솔직히 연애할 때 상대방의 SNS 한 번쯤은 봐야 되는 것 같고, 또 뭐 카톡 프로필 사진이나 인스타그램 뭐 이런 데 본인이 올린 사진이 그 사람이 추구하는 이미지이고 또 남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그런 자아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SNS를 뭐 확인을 해야 된다, 검사를 해야 된다, 이런 게 간과할 수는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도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